안녕하세요. 유나으리 이동익입니다. 오늘 말씀드리고 싶은 주제는 어, 수능을 망친 음, 사람들을 위한 얘기입니다. 어, 적당히 망친 게 아니라 그냥 수능 날 바로 진짜 망했다. 그래서 재수를 바로 결심을 하거나 뭐 삼수를 결심하거나 다 바로 다음 해의 수능을 준비하기로 마음을 먹은 사람들을 위한 얘기죠. 많을 수도 있고 사실 뭐 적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저 개인적으로는 제가 겪어왔고 제 인생에 굉장히 큰, 어, 전환점이라고 해야 되나요? 어쨌든 굉장히 큰 일이었기 때문에 어, 조금 도움이, 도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서 말씀을, 어, 영상으로 남겨봅니다. 사실 제 소개를 진짜 간단히 하면 저는 뭐 공부를 조금 하던 친구였어요. 막 엄청 잘한다 이게 이건 아니고 뭐 초등학교 때부터 조금 조금씩 이제 좀 남들보다 잘한다. 근데 막 그런 느낌은 아니고 그냥 한 이 등 정도 했었던 것 같아요. 어, 항상 반에서 이 등 뭐 그 정도. 근데 이제 운이 좋았던 거는 이제 반에서 일 등이 거의 전교 일 등이었던 친구였던 것 같아요. 거의 사이가 나쁘거나 그런 건 전혀 아니고 굉장히 친했는데 저는 이제 생각 자체가 그냥 벼락치기 위주로 하고 너무 스트레스 받지 않고, 어, 그냥 부끄-, 좀 무시당하지 않을 정도로 하고 싶다라는 거였는데 어떻게 보면 그 전략이 나쁘지 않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항상 저번에도 말씀드렸지만 슬로우 스타터로서 남들이 조금씩 조금씩 뒤로 가거나 그럴 때 자연스럽게 앞으로 치고 나가는 그런 뭐 어떻게 보면 상황이었는데 그러다 보니 뭐 저 때는 그랬던 것 같아요. 학교에서 공부 잘하면 선생님들이 좀 좋아해 주시고 예뻐해 주시고 그래서 조금 어떻게 보면 기고만장했던 거죠. 뭐 공부 잘하고 나는 그때 당시의 목표는 그냥 서울대 가는 거였어요. 뭐 과 상관없이. 왜냐면 전 하고 싶은 거 별로 없었어요. 예, 그냥 공부를 잘했던 것 뿐이고 남들보다 서울대를 가서 당시에 뭐 엠비에이 이런 거 되게 유행이었거든요. 그래서 그냥 서울대를 가서 유학을 가고 싶다. 미국을 가고 싶다. 이게 그냥 목적이었어요. 목표죠, 목표. 수능도 그렇게 열심히 공부를 안 했겠죠, 당연히. 그때도 의대 열풍이 있었지만 지금만큼 심하진 않고 그냥 서울대를 가서 미국을 가야지. 그러니까 미국 생각부터 하고 있었던 거예요. 수능을 보기 전에. 너무 멀리 봤죠. 근데 이제 언어가 문제였어요. 저는 언어 영역이 좀 취약해서 모의고사를 보면 언어 영역이 들쑥날쑥 들쑥날쑥 했던 거죠. 어떤 때는 되게 잘 보고 못 보고 잘 보고 못 보고. 근데 수가외는 아예 사, 고삼 일 학기 이후로 공부를 거의 안 했던 것 같아요. 이건 됐다 하고.
그래서 문제집 엄청 많이 풀고 뭐, 뭐 그랬던 것 같아요. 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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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그래서 어디까지 했냐면 국어 교과서 뒤에 별책부록 같이 이 맞춤법 이런 거 할 일 없어. 그런 것도 외우고 그랬어요. 진짜 지금 생각하면 뭐 이상한 행동이었는데 어쨌든 중요한 건 뭐냐? 망했죠. 시험 보러 딱 갔는데 수능 날 딱 갔는데 첫 교시 알았어요. 왜냐하면 다 못 풀었는데 시험지를 제출하라고 하더라고요. 땡 한 거예요. 그때 깨달았어요. 망했다. 이번 수능 진짜 완전 망했다. 그 당시에 제가 공사 학번이고 공삼 수능이었던 것 같아요. 뭐, 뭐 언어 어려웠다고 하는데 그냥 제가 언어를 못 봤던 거죠. 그래서 수가 외 때와 정신이 없었어요. 그런 적이 처음이었고 여태까지 살면서 그렇게 당황했던 적도 없고 뭔가 말렸다 이런 경험도 전혀 없었던 상황인데 그냥 줄줄 사탕으로 그냥 어떻게 풀었는지 모르겠어요. 그냥 나오는데 해가 어둑어둑 질 때 나왔는데 진짜 하늘이 노랗더라고요. 집에 가서 얘기했는데 이제 제 표정을 보고 가족들이 이제 원래는 저녁 식사를 밖에서 뭐 하던 이렇게 맛있는 걸 먹으려고 했는데 이제 방 식탁에 앉았던 거죠. 아직도 생생히 기억나요. 저는 그런 걸 잘 기억 안 하는데 아무도 얘기를 못 하는 거죠. 제 표정을 보고. 제가 우니까 갑자기 다 울어. 아니, 그러니까 제가, 제가 먼저 울진 않았어요. 저희 누나가 먼저 이제 되게 슬, 슬퍼했고 엄마 아빠도 그런 모습을 보고 울고 저도 눈물이 나더라고요. 왜냐면 그때 깨달았어요. 내가 잘 나가지 않으면, 내가 문제가, 인생에 문제가 생기거나 내가 어, 그런 상황에 처하면 우리 가족들이 굉장히 어, 슬퍼, 슬프, 슬퍼질 수 있겠구나 라는 거를 그때 처음 깨달았어요. 왜냐면 그 전까지는 그런 일이 없잖아요. 내가 뭐 중고등학교 때 뭐, 뭐 사고를 쳐. 그냥 모범생이죠. 그냥 지잘난 맛에 살고 말 그대로 뭐 공부 좀 하고 약간 그런 느낌. 그때 깨달은 거죠. 아, 내가 잘해야 되겠구나. 어쨌든 뭐 담을 수는 없죠. 그리고 그러고 나서 생각이 없었어요. 그냥 망했다. 뭐 입시고 나발이고 그 뭔 상관이야. 난 서울대 가야 되는데. 근데 그 당시에 서울대 전형이 제 기억으로는 일 차 때 언어 다 보고 뭐 이게 이 등급인가 있었어요. 뭐 최저 지원 기준. 근데 언어를 그때 백이십 점 만점인데 육십 점 받았던 것 같아요. 이게 하여튼 절반 받았어요. 절반. 그러니까 아예 못 풀었던 거죠. 너무 천천히 풀었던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 그래서 서울대를 아예 낼 수 없는 상황이에요. 수가에는 그래도 기본은 했던 것 같아요. 평소보다는 잘 못 봤지만 그냥 기본 좀 해서 그 당시 제 기억으로는 수가에만 보는 어디 이제 이름을 따로 얘기 안 하겠습니다. 의대를 지원을 했던 거죠. 그냥 점수 맞춰서 한번 써봐라. 면접이라도 한번 봐라. 누나랑 갔어요.
갔는데 아직도 기억이 나요. 저는 그때 거의 반 우울증이었고, 우울증 정의는 아니겠지만 어쨌든 그 당시에 엄청난 충격이었고 말도 안 하고 잘. 면접을 딱 들어갔는데 딱 제 나이 정도 됐던 교수님이었던 것 같아요. 의대 교수님이 가운 입고 면접을 보고 있었던 거죠. 저한테 학생이라든지 선생님을 잘 기억이 안 나는데 지원 동기에 대해서 물어봤어요. 왜 이 학교 썼어요? 이렇게. 근데 그 제 기억이 그 선생님이 되게 좀 쩔어 있었어요. 별로 관심 없고 그냥 물어봤던 거죠. 근데 제가 그때 진짜 어느 정도로 개념이 없었냐면 수능을 망쳐서 이랬어요. 수능을 망쳐서 여기 왔고, 그래서, 그래서 그 교수가 약간 놀래하기도 했고, 어, 약간 흥미로워하긴 했어요. 지금 생각해보면 진짜 코미디였는데, 어, 그 저한테 물어보더라고요. 왜 이 학교 썼어요? 그래서 그냥 점수가 맞는 대로 써서 여기를 왔고, 저는 붙어도 여기 안 올 거고 내년에 다시 시험 봐서 서울대 가고 싶어요. 이렇게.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너무 스트레스가 많았었고 의대 의사할 생각이 일도 없었던 거죠. 예, 그렇게 얘기를 했어요. 이제 싸가지가 없었던 거죠. 근데 다행히도 제가 만약에 면접관이었을 때는 기분 언짢았을 것 같아요. 지금 생각해보면. 근데 그때 당시 그 교수님이 젊은 교수님이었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응원한다고. 음, 꼭 다음 시험에는 열심히 준비를 해서 원하는 학교에 원하는 과에 꼭 가면 좋겠다고 되게 좀 덕담을 해줬어요. 응원을 해줬던 거죠. 나오면서 뭔가 잘못했다고 깨달았어요. 그때는 워낙 우울하고 진짜 눈에 뵈는 게 없었던 거죠. 처음, 어떻게 보면 처음으로 실패를 했던 거고. 그리고 나서 그 지역에 특산 음식을 먹, 점심으로 누나랑 먹는데 한 입도 못 먹었어요. 그때, 그때 울었던 것 같아요. 기분이 너무 별로였던 거고, 그렇게 얘기한 제 자신도 싫었던 거고. 와서 추가 합격이 실패했던 것 같아요. 지금 생각하면 추가 몇 번 받았는데 매체 앞 몇 번에서 끊어졌어요. 떨어지길 잘했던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 결론적으로. 왜냐하면 그러고 나서 집에서 뉴스를 보는데 가족들이랑 다 같이 그 당시 강남 대성 학원이 뉴스에 났던 거예요. 멍 때리고 재수고 나발이고 그냥, 그냥 아무 생각이 없었는데 지금 줄을 서고 있다고. 내년 대, 그 재수생을 위해서 새벽부터 줄을 서고 있다. 그래서 저희 집이 출동을 했죠. 예. 뉴스 보고 출동한 거고 아예 관심 없어. 그 다음날이 그, 그 접수 일인지도 몰랐는데 그냥 보고 간 거예요. 그래서 아빠, 뭐 엄마, 누나, 저 이렇게 돌아가면서 쓰는데 그때 다시 한번 깨달았어. 내가 잘 나가지 못하면 우리 가족이 진짜 개고생을 할 수 있구나. 진짜 개고생. 왜냐면 밤새도록 나 때문에 죄도 없는 내 가족이 이렇게 고생을 할 수 있구나라고 두 번째 깨달은 거죠. 그리고 이제 어쨌든 뭐 재수를 하기 시작했어요. 근데 나는 원래 고삼 때도 수과해를 안 했기 때문에 재수 때 맨 앞쪽 구석에서 무협지만 봤어요. 예, 언어 한다고. 진짜 꼴값 떠는 거죠. 진짜. 수업 시간에 선생님도 말도 안 걸어. 한마디도 안 해. 어, 그냥 무협지만 계속 보는 거예요. 몇 달 그렇게 하니까 친구들이 지금, 지금 생각하면 고마운 친구들이 말을 걸어주고 밥 같이 먹자고. 제가 말 한마디도 안 했거든요. 진짜. 칼같이. 그냥 세 시인가 뭐 네 시 땡 되면 나오고. 거의 지금 생각하면 우울증. 집에서도 얘기 안 해. 클래식 음악만 들어. 철학책만 봐. 그리고 그 학원에서 집에 가는 길이 고등학교 선생님들이 퇴근하는 길이랑 똑같았어요. 지하철 이렇게 마주치는 길이. 제가 갈 때 너무 자습을 조금이라도 하다 가면 고등학교 선생님이랑 마주치게 되는 거죠. 그럼 당연히 그 선생님들은 제가 재수를 하는지 모르고 당연히 뭐 갔을 거라 생각을 했겠죠. 저는 그게 너무 싫었던 거고 사람 만나는 것도 싫어서 진짜 사, 세 시인가 칼퇴근했어요. 자습이고 뭐 이런 아예 안 했어요. 그러다가 친구들이랑 뭐 점심도 어떻게 보면 친구들이 도와줬던 거죠. 저를 꺼내줬던 거예요. 우울증에서 진짜. 음악도 뭐 이어폰도 뭐 말 그대로 이런 노래 들어보라고. 그때 휘성, 거미 뭐 이런 노래 들었었거든요. 그렇게 해서 어쨌든 우, 막 엄청 자, 자괴감에 빠져 있었던 제가 조금씩 조금씩 이제 회복이 된 과정이 재수 시절이었던 거고, 어떻게 보면 많이 겸손해지는 시기였던 것 같아요. 담금질, 뭐 좋게 얘기하면. 그래서 이제 수능을 봤죠. 일 년 내내 언어만 하고. 진짜. 근데 어떻게 됐냐면 딱 첫 다시 재수능을 본 날이죠. 일 교시 딱 봤어. 그때 수능 쉬었어요. 언어. 공사 수능이었나? 공사학번을 제가 들어갔거든요. 딱 수능 끝난 날 제가, 아니, 그러니까 일 교시 끝난 날 깨달아. 일 교시 끝난 시간, 점심 휴식 시간에 제가 깨달았어요. 야, 이거 서울대 의대 간다. 나는. 다 풀었거든요. 되게 잘 봤다고 생각했어요. 진짜. 이게 대박. 수가에는 볼 것도 없어. 이 기, 아직 이제 기, 싸가지 없는 거는 못 고쳤던 거죠. 그때만 해도. 그래서 쭉 기분 좋게 다 보고 집에 왔는데, 이제 표정이 들뜬 거죠. 집에서 인터넷으로 채점 이제 하는데 쭉쭉쭉쭉 틀리더라고요. 언어 영역이. 야, 그때 이제 이거 뭐지? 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때 수능 언어 영역 쉽다고 분명히 얘기했는데 나는 그때 백이십 점 만점에 백 점이 안 됐던 것 같아요. 원래 한두 개 틀려야 되거든요. 수가에는 다행히 잘 봤던 것 같아요. 그래서 결론적으로 어디 갔냐? 수가에만 보는 학교 갔어요. 어, 한양대, 의대. 요새는 뭐, 뭐 어떻게 했는지 모르겠어요. 근데 그때는 한양대가 수가에만 봤어요. 결론은 뭐냐? 아니, 그래서 결국에는 나는 그, 그는 왜 너는 의대 가냐 이렇게 물, 그 얘기를 안 했네. 재수하니까 그 시간이 너무 아까운 거예요.
내 친구들 다 서울대 뭐 공대 가고 뭐 다른 의대 갔는데, 그때는 의대가 눈에 들어오지 않았지만 재수를 하고 일 년을 늦게 남들보다 스타트를 끊었다고 생각을 하니 아, 좀 배가 아픈 거예요. 나보다 성적이 안 좋았던, 고등학교 때 안 좋았던 친구들이 이미 서울대 선배가 돼 있고 이미 의대를 가고 재수했는데 더 좋은 의대로 막 가고 있는데 어, 나는 베스트 옵션이 한양대 의대, 의대밖에 안 돼. 이런, 이런 현실을 맞닥뜨리니까 하, 쉽사리 서울 공, 서울대 공대죠. 가도 공대야. 공대 가서 엠비에이 가고 싶었거든요. 아, 쉽지 않겠더라고요. 그래서 그때 급하게 여러 사람들의 조언을 들었던 것 같아요. 근데 제 상황을 들으시더니 대부분 은사님들도 그렇고 그냥 의대 가라. 현재 우리나라 시스템 상으로는 네가 미국을 가고 싶다 그래도 군대 문제 굉장히 큰, 굉장히 큰 발, 발목을 잡게 될 거다. 현실적으로 쉽지 않다. 이런 말씀을 많이 이제 해주시더라고요. 어쨌든 그래요. 배가 아파서 갔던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음, 뭐 근데 결과론적으로는 내가 공대를 갈지, 뭐 자연대를 갈지, 의대를 갈지, 뭐 치대를 갈지, 한의대 몰라요. 내가 뭘 잘할지. 가서 알았던 거예요. 가서 적성에 맞았던 걸 수도 있고. 어쨌든 중요한 거는 갔는데 입학식도 안 갔어. 그냥 마음에 안 들었던 거예요. 그냥 갔고 반수, 반수라도 안 될 거라 생각은 했어. 언어영역 일 년 내내 했는데 점수 안 올랐는데 반수한다고 되겠어? 그냥 아씨 몰라. 약간 이런 느낌이었어요. 어쨌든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뭐냐 하면 좌절을 너무 할 필요는 없다. 분명히 이거를 안 볼 수도 있어요. 제가 봤을 때 지금 저번 이번 주 수능 끝났는 것 같은데 이번 주 수능을 보고 정말 벌써 망했다고 진짜 우울감에 빠져서 사람도 안 만나고 아무것도 하기 싫어. 유튜브고 나발이고 아무것도 안 볼 확률이 많거든요. 나중에 혹시라도 보게 된다면 인생은 진짜 새옹지마예요. 예, 실패가 실패가 아니고 지금 잘 나간다고 잘 나가는 것도 아니고 그렇습니다. 그리고 예를 들면 제 유튜브에 그런 질문 올려주시는 분도 많은데 좋은 학교 가는 게 맞냐? 재수 삼수해서 뭐, 뭐 지방에 있는 아니면 뭐 좋은 과. 제가 봤을 때는 지나고 나서 보면 제가 더 좋은 만약 의대를 갔었다면 좋은 제가 하고, 하고 싶은 과를 못했을 확률도 분명히 높, 더 높아졌겠죠. 불확실성이 더 높아졌을 수도 있고 그냥 자기 위치에서 최선을 다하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아요. 자기 위치에서. 그게 베스트다. 물론 좋은 포지션에서 시작을 하면 경쟁이 치열하지만 좋은 위치를 선점할 수 있는 것도 맞죠. 근데 거기서 하위권을 하는 것보다는 어디서든 상위권을 하는 게 맞습니다. 제가 봤을 때는. 그게 좋아요. 실제로. 본인 커리어적으로도 그렇고 자신감으로도 그렇고.
재수, 재수할 때, 그리고 이거 말씀드리고 싶어요. 재수할 때 똑같은 방법을 하지 마라. 뭔가 잘못된 거예요. 그, 그 방법이, 공부 방법이 잘못된 거예요. 판을 바꿔야 돼. 여태까지 제가 언어 영역을 해왔던 방법 그대로의 재수를 일 년 동안 내내 하니까 안 됐던 거야. 바보지. 판을 바꿔야 돼요. 꼭 비단 재수, 뭐 삼수뿐만 아니라 뭐 의대 공부도 그렇고 이상하면 판을 바꿔야 된다. 시원하게. 그래야 뭔가 바꿀 여지가 조금 생긴다. 그렇죠. 제일 중요한 거는 저희 부모님도 저한테 그 얘기를 해요. 재수는 제 인생에, 재수 시절은 굉장히 중요했던 순간이었던 것 같아요. 왜냐하면 만약에 제가 그때 실패를 하지 않고 계속 쭉쭉쭉 올라갔으면 진짜 기고만장해졌을 확률이 많다. 왜냐면 인생이 뭐 다 내 맘대로 되는 것 같고 세상에서 나한테 no라고 외치지도 않았을 거고. 근데 나중에 그런 경험을 해, 해, 하면 여파가 상당히 커질 수 있는데 뭐 예방주사처럼 잘 맞았던 것 같다. 지금 생각해봐도 그렇습니다. 그때 이후로 상당히, 그 전에는 좀 재수 없었는데 좀 그나마 조금 생겼던 것 같아요. 재수하면서 그나마 싸가지가 좀 생기지 않았나. 그렇습니다. 사실 위로를 좀 해드리고 싶은데 결국에는 본인이 극복해야 되고 본인이 거기를 터널을 뚫고 나와야 돼요. 요새 제가 사실 이 유-, 제 채널 자체를 사실 타겟을 굉장히 좁혀서 의대에 입학한 사람들만을 대상으로 좀 타겟을 좁히려고 하고 있어요. 뭐 많은 그거보다는 조금 진짜 현실적인 도움이 되기 위해서. 근데 이 얘기는 사실은 제가 꼭 해드리고 싶어요. 뭐 꼭 재수가 아니더라도 어, 전공의 시험도 그렇고 뭐 인턴도 그렇고 뭐, 뭐 뭔가 성적에서 시험에서 실패를 했을 때 아니면 내가 뭔가 했을 때 뭐 절대 이상한 거 아니다. 새옹지마 이다. 어, 예측하지 못하는 인생 원래 예측 못하고 뭐 그러니까 지금 혹시 삼 일, 사 일 전에 수능 바로 망쳐서 이미, 이미 끝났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너무 기죽지 마시고 이상한 거 아닙니다. 예, 예방주사예요. 예방접종입니다. 그래서 꼭 준비 잘 하시고 같은 방법으로 일 년을 반복하면 백 퍼센트 낭비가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더 나은 그 방법을 채택했던 사람들을 도움을 받아서 효율적인, 어, 준비를 하고 더 효율적이고 압도적인, 어, 성과를 거두실 수 있도록 응원하겠습니다. 화이팅! 너무 좌절하지 마세요. 네, 수능 지나고 나면 별거 아닙니다. 중요해요. 근데 화이팅! 다음에 또 뵙죠.